다 부모된 입장이기 때문에 아마 백 번, 천 번, 만 번 이해가 되리라 생각됩니다. 오늘의 이 집회가 뭔가 심금을 울리고 전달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합니다. 여러분들 똑같은 생각이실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화성시 의회 의원님들도 참석해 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시민들과 의지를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고 바랍니다. 다음은 오늘 이렇게 찾아와 주신 분들의 이야기도 들어보겠습니다. 자유 발언을 위해 올라와 주실 분은 손을 높이 들어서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한 말씀씩 해주십시오.
우리는 연쇄 성폭행범의 화성시 거주를 결사 반대합니다. 우리 화성 주민들은 이춘재가 잡히기 전까지 화성 연쇄 살인사건이 발생한 지역이라는 큰 오명에 시달려왔고 나쁜 지역이라는 큰 이미지 실추를 경험했습니다. 아픈 상처가 채 아물지도 않은 상황에서 떠올리기도 싫은 연쇄 타이틀이 붙은 타 지역의 수원 발바리가 이곳에 거주한다는 것에 분노하며 주민으로 절대 받아들일 수 없음을 다시 한번 밝힙니다. 모든 국민은 거주의 자유가 보장되어야 하지만 수원 발바리라 불리는 연쇄 성폭행범과 불과 몇 미터, 몇십 미터 사이에 두고 거주하고 싶은 학생들은 없을 것입니다. 여기에 참여하는 우리는 학부모 입장에서 이런 환경에 우리의 자식들을 거주시킬 수 없음은 자명합니다. 한 사람의 거주의 자유를 위해 재발 위험이 있는 범죄자를 이런 환경에 거주시킬 수 있도록 한 것은 다수 주민의 거주의 자유를 침해하고 있습니다. 이에 법무부는 성범죄자 등 혐오 범죄자 출소 이후 주거 문제에 대한 근본적인 대책을 시급히 마련해 줄 것을 촉구합니다. 우리는 성폭행범 박병화의 화성시 거주를 결사 반대하며 이를 막기 위해 결사투쟁할 것을 밝힙니다. 구호제창 하시겠습니다. 수원 발바리 박병화는 즉시 퇴거하라!
연쇄 성폭행범 절대 주민으로 인정할 수 없다. 살던 곳으로 돌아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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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 앞에 성범죄자를 두고 가는 법무부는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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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어서.